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eesehyuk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신기한 카드 마술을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일반적인 카드 한 벌이 있고요. 카드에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다 일반적인 카드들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 카드로 마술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관객께서 카드가 이렇게 주르륵 지나갈 동안 아무 데서나 스톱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요?
스톱.
좋습니다. 여기 있는 카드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카드입니다. 네, 이 카드를 저도 봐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 카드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는 네, 팔 다이아몬드라는 카드네요. 이제부터 이 카드로 아주 신기한 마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이제부터 이 카드를 잘 잡아주고요. 천천히 제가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카드가 이런 식으로 공중에 뜨게 됩니다. 네, 주위에 뭐 실 같은 건 없고요. 이런 식으로 카드가 뜨게 되고요. 제가 천천히 다시 이런 식으로 신호를 주면 카드는 원래 있었던 곳으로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신호를 주면 카드는 이런 식으로 뜨게 되고요. 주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카드가 뜨게 되고요. 다시 제가 신호를 주면 카드는 다시 원래 있었던 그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 카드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요. 일반적인 카드입니다. 네, 이렇게 하는 마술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마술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